나나나나나나.
누구지?
아빠요.
누구 아빠?
아빠 눈이 아빠.
아빠 이름. 윤이야.
너도 왜 여기는 뭐야?
<gasps> 누나 벌써 가을이야.
와요 너무 왜 가야?
가을이야, 가을.
어다 받아줘. 메구 이야노는 메구.
다 좋아. <laughs>
왜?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왜?
산, 그치?
어, 폭발할 것 같아, 폭발.
아빠한테 물어봐. 아빠 산 폭발해 하고 물어봐.
아빠 화나 폭발할 것 같아요.
화장 폭발할 것 같아?
응.
근데 왜 폭발할 것 같아?
<laughs>
누나, 윤이 어릴 때 여기 진짜 많이 갔었는데.
네.
기억나?
네.
<laughs> 기억이 나? 누구랑 갔었어?
어, 엄마랑 아빠랑 할머니랑 아버지랑 이모부랑 이모랑 할머니랑.
김숙진 선생님이랑 갔었잖아.
네, 직접 때문에.
아니, 김경수 선생님 말고 김숙진 선생님.
직접 직접 때문에.
기억나?
어, 뭐야, 이거는 뭐야?
김숙진?
뭐야, 아빠가 저기 있잖아.
어.
아빠! 왜 여기 있어요?
아빠 이리 오세요.
아빠, 이리 오세요.
<laughs> 앞으로 가야 돼. 윤이 바나나 과자 먹고 싶다며.
응. 우, 잠깐! 또, 아빠 보고 해야 해.
어?
아빠 보고.
아빠 보고, 보고 가래. 아빠 보면서 가래.
맞다! 가요! 맞다! 가요! 맞다! 가요! 맞다! 아빠! 가요, 아빠! 와, 조심!
조심하세요.
마, 여, 여, 여기요, 저기?
같이 가, 아빠. 어, 거기 갔다가 아빠 이리 오세요. 아빠 손잡고 가자.
저기 있어요. 아빠, 이리 와요, 봐요. 악어가 다 치다고요, 악어가.
엄마 악어 가자.
야! 그기, 확시, 확시, 확시.
안녕하세요. 윤아, 여기선 조용히 해야 되는 거야? 보는 거야? 이게 뭐야?
오, 고양이 코 타고 있다.
<laughs> 고양이 코 자고 있어. 얘는 뭐야? 얘도 고양이야.
음, 귀엽다.
음, 고양이, 귀여운, 고양이 귀여워? 엄마 무서운데?
어미, 또 바나나 킹 가, 타러 가야죠.
그래, 가자.
어두워도.
알았어, 이리 와봐.
이야, 까따도 돼?
요거만 앉으면 된대.
저 제품이 혹시 이게 뭘, 뭘까요?
음, 뽑으세요.
네. 무슨 향기가 나?
어, 꼬당.
꽃향기가 나는데.
꽃향기가 나.
<laughs> 여기로 내려가나요?
오. 아, 네, 이렇게 이용하셔도 되고 엘리베이터 이용하세요.
네. 이날 엄마랑 사진 한번 찍고 가자.
엄마 보고 뿌이.
그러니까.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때문에, 아빠 때문에 여기 들어가.
엄마 사진 좀 찍을까? 뿌이.
동이지, 동야구. 어? 여기는 뭐야?
오, 여기는 뭐야?
엄마 놓고 갔나봐. 놓고 갔나봐. 놓, 어, 눈, 눈, 눈이, 카드 놓고 갔다, 카드.
누가 놓고 갔어? 저 여기 선물용을, 선물을 사러 왔는데 이 패키징이 너무 예뻐가지고 수전용 선물 사러 왔는데 이게 지금 이게 품절됐다고 들었거든요.
카드 놓고 갔어요, 카드. 어, 어, 하얀 카드. 저기 있어. 와, 보아바보바, 집이, 오, 따따따, 옹용해.
네. 어, 이거 무난하게 좋을 것 같아. 음, 이게 아까 전에 카모 핸드크림이고.
음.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이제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가 되무지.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꾸 좀 그거 좀
누나, 아빠가 커피를 한 잔도 못 마셨다 그러는데 커피 한 잔 마실까?
오랜만 하나도 갖고 부끄러워요. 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했어?
안녕하세요.
크게 해야지.
안녕하세요.
어.
아니야, 이거 뭐
이거 나가서.
커피 가지고 나가자.
아, 아이야.
갖고 있어. 여기서 못 먹어.
구, 공, 봐요? 이거, 어?
아니, 보지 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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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요. 이거 쭉쭉. 어, 왜 아빠 거 나왔어요?
인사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기요? 오, 오, 우와, 오.
<laughs> 못 열고 있어.
왜?
아니, 엄마도 못 열어.
<laughs> 나 아빠가 커피 먹고 힘내요 해.
아빠가 커피 먹고 있네요.
아빠를 놀려?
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맛있게 먹어요.
네.
아빠도 하나 줄래요? 먹고 윤이 하나 먹고 아빠 줘. 아이고, 에이, 이건 아빠 버릴게.
어, 어.
딴 거 줘. 음, 어때?
음. 맛있다. 엄마, 엄마 줄거요?
엄마도 줄까? 여행 온 거 같네. 그치?
아, 아.
아, 그냥 커피 맛있다. 이, 유, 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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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윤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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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윤이.
우유니.
<laughs> 음, 맛있다.
마지막.
마지막 윤이 먹어.
마지막, 엄마.
마지막 윤이 먹어.
마지막, 엄마.
고마워.
와, 마지막 윤이 엄마 주고 대단하다.
다 먹었다.
음, 윤이 멋쟁인데?
나 먹으네요.
이번이 안 돼서.
아이, 꼬투가 아파.